먼저 18절 가서 보니까 아들 디모데야, 전에 관하여 주어진 대언들에 따라 내가 네게 이 책무를 주노니 곧 너는 그 대언들에 힘입어 선한 싸움을 싸우고 믿음과 선한 양심을 붙들라, 이렇게 이제 되어 있습니다. 선한 싸움이라고 하는 그런 말이 나오는데 사도 바울의 이제 서신을 가서 보시면은 바울은 자기가 선교 사역을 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이런 일을 종종 싸움에 비교합니다. 여기에 싸움은 골목에서 싸우는 그런 싸움이 아니고 영어로 warfare로 돼 있어요. 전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구원받은 모든 신자는 우리의 구원의 대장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저 앞에 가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군대에 다 자원 입대한 분들이에요. 그래서 에베소서 6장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다 누구나 세상을 대적하고 죄를 대적하고 마귀를 대적하는 영적인 싸움을 다 감당을 해야 됩니다. 누구나 다. 근데 지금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하는 이 전쟁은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목사, 교사, 선교사 등 이런 사람들이 반드시 싸워야 될 그와 같은 싸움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 교사, 선교사 등 하나님의 말씀을 다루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서 구원받지 못한 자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고 또 구원받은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제 세우고 하는 그런 일, 이 일을 하려면 그것이 선한 싸움이라는 걸 반드시 알아야 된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